그럼 어떻게 하란 말이냐? 평상시에 이... 안녕하십니까, 똥손금손입니다. 지난 시간에 보일러 배관 청소를 통해서 녹슬어 있던 분배기 부싱을 교체하고 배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에어빼기를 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뭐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 거죠. 보일러를 추가 점검하자면 배기통 상태도 점검을 합니다. 찌그러진 곳은 없는지, 연통이 빠진 곳은 없는지, 연통이 막혀 있는지입니다. 오늘은 보일러 온도 설정 방법입니다. 설정에는 실내, 온수, 온돌, 예약, 외출 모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합니다. 첫째, 실내 모드는 한국에너지공단에 발표한 겨울철 실내 적정 온도는 이십 도입니다. 그러나 이십 도는 뭐 집에서 군대에서 입던 깔깔이 입어야 지낼 수 있는 이십사 도 정도 되어야 내 집에서 온기가 있게 이렇게 편히 쉴 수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개인차는 있습니다. 실내 온도는 보일러 온도 설정을 이십사 도로 설정하면 온도가 떨어지면 보일러가 돌아가고 이십사 도에 도달하면 꺼지는 기능입니다. 온도 센서는 온도 조절기에 있습니다. 센서 위치를 확인하고 싶다면 뭐 드라이기나 입김으로 온도 조절기 전체 하고 불어보시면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실내 온도 일 도 유지하는데 난방비가 칠 퍼센트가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난방비를 더 아끼고 싶다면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 정도 뭐 이렇게 낮추고 깔깔이와 양말을 신고 있으면 난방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실내 온도 설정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 그러니까 온도 센서가 어디에 위치해 있냐에 따라서 온도 변화가 심하면 보일러가 자주 돌아가고 난방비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가 창문 쪽에 있거나 아니면 전열기 옆, 티비와 같은 열을 내는 전자제품 바로 옆이 뭐 그러합니다. 그리고 뭐 시골집이나 옛날 전에 지어진 단독주택의 경우 위풍이 있는 곳도 실내 온도가 잘 안 올라가 난방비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온도 설정에 단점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온돌 모드 또는 예약 모드를 합니다. 온돌 모드는 난방수 온도를 최대 팔십 도면 십오 도 정도 낮게 사십오에서 육십오 도 정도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예약 모드입니다. 예약 모드는 두 시간에서 네 시간마다 가동하도록 설정을 하고, 예약 모드는 난방수 온도를 최대로 올려놓습니다. 왜냐하면 보일러는 예약 시 시간이 되면 돌아가야 하는데 온도가 낮게 세팅되면 가동이 안 될 수 있으니 온도를 최대로 올라, 올리고 다음 보일러 가동 시간까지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온수 온도 모드입니다. 온수 온도 모드는 난방과 상관없이 샤워를 하거나 설거지할 때 사용하는 물 온도를 말합니다. 여기서 난방비를 아끼는 방법은 온수 온도를 최대인 칠십 도까지 설정하여 샤워 시 찬물과 더운 물을 섞어 사용한다면 샤워를 하는데 오십 도면 충분한데 칠십 도까지 설정, 설정을 하면은 보일러는 칠십 도를 맞추기 위해서 가동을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이십 도 정도를 더 가열하기 위해 그만큼 난방비를 낭비됩니다. 그러니 보일러를 설정할 때 저중고가 있고 온도 설정이 이렇게 있으면 온수를 저로 놓고 샤워하거나 설거지를 해야 보일러 가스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추가로 뭐 양치질을 하거나 손 씻기 등 잠깐씩 사용되는 경우 수도 밸브를 냉수에 놓고 사용을 합니다. 잠깐 사용할 때마다 온수로 틀고 사용하면 더운 물이 나오기도 전에 물 사용이 끝나는데 보일러는 가동을 합니다. 가족이 많다면 뭐 아침, 저녁, 손 씻기, 양치질하고 뭐 여러 명이 사용한다면 보일러는 계속 돌아가겠죠. 온수 사용을 별로 하지도 못하면서 말입니다. 보일러 설정 중에 마지막으로 외출 모드입니다. 출근을 하거나 외출할 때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 전원을 끄거나 외출 모드를 설정하고 나가는데요. 이건 난방비가 더 들 수 있습니다. 외출 모드는 동파 방지를 위해서 최소한 온도를 유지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회사에서도 외출 시 외출 모드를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이냐? 평상시에 이십오 도로 세팅을 되어서 생활한다면 그러면 한 사 도 정도 낮게 하고 외출을 하는 게 난방비 절감에 좋습니다. 왜냐하면 실내 온도가 너무 떨어져 십 도로 떨어졌다 이렇게 가정하면 십 도가 평상시 온도 이십사 도까지 올리는데 보일러가 가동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도 올려 유지하는데 칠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난방비가 더 들어가니 말입니다. 그런 외출 모드는 어느 때 사용하느냐? 뭐 이틀 이상 집을 비울 때입니다. 그러니 외출 모드가 아닌 휴가 모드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여기서 또 주의사항은 집이 단독주택이거나 필로티 구조 아파트이면 보일러 배관이 쉽게 차가워져 한파특보가 있을 때면 베란다 등에 어울 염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 이상 집을 비울 때 온돌 모드나 실내 모드로 하고 온도를 이렇게 낮게 세팅하고 보일러가 외출 모드 때보다 자주 돌아가게끔 해야 동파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난방비를 아끼려다 수리비 때문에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 또 수도 배관이 얼 수 있는 우려가 있으면 수도 밸브를 온수 방향으로 놓고 물이 똑똑똑 떨어지게 하면 잠궈 놓았을 때보다 훨씬 동파 예방에 좋습니다. 이것은 많은 분이 알고 계신데 이때 사람들이 물이 너무 많이 낭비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욕조에 물을 받아 놓으면 그 양이 많지 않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일러 온도 설정과 함께 하면 십 퍼센트 이상 난방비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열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디론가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이걸 막는 것이 최대의 관건이겠습니다. 솔직히 이것만 잘하면 보일러는 하루에 한 번만 틀어도 될지 모릅니다. 그럼 어떻게 최대한 막을 수 있을까요? 열 손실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곳은 창문입니다. 유리와 창틀 사이에 들어오는 냉기가 열 손실을 많게 합니다. 집을 짓거나 뭐 리모델링을 할 때 보통 유리 두께를 십육 밀리미터 이중창으로 합니다. 뭐 그런데 이십오 밀리미터에서 가스까지 들어가 있는 경우 난방 효과가 여름철 냉방에도 좋습니다.
그럼 뭐 바꾸지 못하는 기존에 있는 창문은 열 손실을 어떻게 막아야 하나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도 잘 아시, 아시는 에어캡, 일명 뽁뽁이입니다. 뭐 그 밖에도 단열 스프레이, 커튼, 블라인드 등이 많이 사용을 합니다. 여기서 팁은 뽁뽁이를 유리창에만 붙이는 게 아니라 창틀 전체를 벨크로를 이용해 일명 찍찍이를 이용해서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야 여름철 떼어놨다가 또 겨울에 사용하고 환기시킬 때 떼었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또 문제는 뽁뽁이는 단열에도 좋지만 햇빛도 이렇게 차단합니다. 그래서 햇빛이 들어오는 창문에는 커튼을 설치해서 낮에는 햇빛으로 실내 온도를 높이고 밤에는 커튼을 쳐서 실내 온도를 보호합니다. 뽁뽁이는 햇빛이 들지 않는 창문에 붙이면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창문 틈새를 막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가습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겨울 날씨는 춥고 건조한 것이 특징인데요. 실내가 건조하여 열 순환이 잘 되지 않아 습도가 있는 것보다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사우나에 가면 건식 온도보다 습식 온도가 낮고 탕 온도는 더 낮습니다. 그래서 겨울철 적정 온도인 사십에서 육십 도를 유지하면 난방에도 좋고 인체의 면역력도 높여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보일러 수명은 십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십 년이 넘으면 보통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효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보일러 회사도 적정 수명을 십 년으로 권장을 합니다. 여러분도 보일러도 한 십 년이 넘었다 그러면 점검을 받아보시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보일러를 교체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 춥다고 온풍기 전열기를 난방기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전기 전열기는 소비전력이 일 킬로와트 소비하기 때문에 가스비 아끼려다 전기세 폭탄을 맞을 수 있으니 급할 때 아니면 가급적 사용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집을 구입하거나 전세로 들어갈 때 아파트의 경우 가운데 위치한 호실을 선택하십시오. 최상층, 사이드집, 그리고 일 층, 또 필로티 구조 이 층 집 의 경우 열을 많이 뺏겨 난방비가 많이 들고 또 곰팡이나 결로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반대로 뭐 제가 아시는 분은 몸이 열이 많아 평상시에도 뭐 실내 온도를 낮게 하는데 아파트 위치가 가운데라 위층, 아래층, 옆집 등이 보일러를 빵빵하게 틀어 한겨울에도 보일러 가동을 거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뭐 쎄뽀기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콘덴싱 보일러를 사용하시면 가스비 절감에도 좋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실내에서도 보온용 양말, 깔깔이 같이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복장을 갖추는 것입니다. 내용이 그렇습니다. 내용이 이만큼 간략하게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일러를 점검하라. 배관, 용량, 연통을 점검한다. 두 번째, 실내 온도 설정은 온도 센서에서 온도 변화가 적은 위풍 등 영향이 적을 때 사용한다. 주로 사용하는 모드인데 아파트의 경우는 주로 이렇게 실내 모드를 사용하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온도가 일 도 올려서 유지하는데 칠 퍼센트 난방비가 더 든다. 낮을수록 난방비가 적게 든다 그 말이죠. 세 번째, 온돌 모드는 위풍이 많거나 실내 온도 변화가 심한 곳에 온돌 모드를 사용한다. 네 번째, 예약 모드는 온수 온도를 최대로 세팅하고 두 시간에서 네 시간 간격으로 세팅을 하자. 다섯 번째, 온수 온도는 난방과 상관이 없다.
샤워나 설거지용으로 사용하니 온도를 낮게 세팅하여 보일러 가동 시간을 줄이자. 그리고 잠깐씩 사용하는 손 씻기 양치질 같은 경우는 냉수 쪽으로 밸브를 틀어 사용해야 보일러 가동 시간을 줄일 수 있다. 여섯 번째로 외출 모드는 이틀 이상 휴가 시 사용하고 잠시 외출 시는 실내 온도를, 실내 온도 설정을 평상시보다 한 삼에서 사 도 정도 낮게 하고 외출하자. 실내 온도가 너무 낮아지면 온도 올리는데 난방비가 더 많이 듭니다. 일곱 번째, 창문으로 빠져나가는 열을 막자. 햇빛이 들어오는 방향은 커튼으로 막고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곳은 뽁뽁이로 창틀을 전체를 막자. 가습기를 사용해서 습도를 유지하여 열 전달률을 좋게 하자. 가습기는 사십에서 육십 정도, 육십 퍼센트 정도 습도를 유지하면 좋습니다. 아홉 번째, 보일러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배관 연통 청소를 잘하자. 열 번째, 햇빛이 잘 들어오고 중앙에 위치한 아파트를 호실을 구입하자. 이상 음, 열 가지 난방비 절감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집에서 반팔로 싸돌아다니지 마시고 두툼한 잠옷을 구입해서 입고 다니시면 여러 방법 중에서도 제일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경기도 어려운데 난방비라도 좀 아껴가지고 가정살림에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합니다. 대한민국 똥손이 금손이 되는 그날까지 똥손 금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